4월의 제철인 과일 탑5. 첫 번째, 딸기. 딸기는 4월의 제철이며 맛과 향이 좋은 시기입니다. 신선한 색상과 맛을 유지하기 위해 냉장고에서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. 두 번째, 체리. 체리도 4월에 수확되며 신선하고 달콤한 맛으로 유명합니다. 잘 익은 체리는 보관하기 어렵기 때문에 가능한 빨리 먹는 것이 좋습니다. 세 번째, 파인애플. 파인애플은 열대 지방에서 자라는 과일로 달콤하고 상큼한 맛이 특징이며 신선한 색상과 맛을 유지하기 위해 냉장고에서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. 네 번째, 망고. 망고도 부드럽고 달콤한 맛이 인기가 있습니다. 잘 익은 망고는 신선한 향과 맛을 유지하기 위해 냉장고에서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. 마지막 다섯 번째, 복숭아. 복숭아는 달콤하고 상큼한 맛이 인기가 있습니다. 냉장고에서 신선한 상태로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.